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농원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 봄에는 비가 오면 좋잖아요. 그죠? 들에 있는 곡식들도 나무들도 꽃들도 다 필요한 그런 비인데 또 송화가루 때문에 지저분하고 특히 우리 다육이한테도 정말 <laughs> 씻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비가 옴으로 인해서 깨끗하게 거리가 청소가 되는 기분이랍니다. 비는 오지만 그래도 비 오는 날 이렇게 다육이와 함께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곱이네는 오늘 또 새로운 아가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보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이 가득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는요, 저희 다육이 놀이터 아니에요. 오늘은 이렇게 전체적인 아이들을 보여드리고요. 저희 밖에는 노숙하는 아이들이 진짜 많아요. 그 아이들도 어제 찍어놓은 아이들을 소품 아이들도 있고 하거든요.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국민이가 엄청 많죠. 꼬망꼬망한 애들도 많고요. 오늘도 소소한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이네 아이들 새로 보여드릴게요. 비가 와서 화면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오늘은 금 아이들도 몇 아이 데리고 왔고, 저번에 올렸는데 많이 모자라서 부족했던 아이들을 또 데리고 왔거든요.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둥근잎 비치예요. 이쁘죠? 색감 좀 보세요. 딱 하나. 제가 이런 아이들을 좋아하나 봐요. 너무 이쁘죠? 로제트가 너무 정갈해요. 얼굴은 한 3아이, 4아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저기 아가 하나까지 다섯 식구가 모여 사는 우리 비치예요. 둥근 비치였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린 선셋이라는 프릴 종류 아이예요. 안에 잎장이 프리를 이렇게 달아주고 있고요. 끝 잎장이 약간 붉은빛으로 라인을 둘렀습니다. 이 아이는 밖에 노숙하고 있었던 아이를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아주 싱싱하고 건강해 보여요. 날씨가 비바람이 좀 불어서 그런지 제가 자꾸 재치기가 나오려고 합니다.
이 아이가 두 아이 마린 선셋이었고요. 가격도 그다지 비싸지 않고 착합니다. 그리고 원종 라라예요. 이 아이가 원종 라라. 로제트가 너무 이쁘죠? 끝 잎장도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원종 라라. 미니마 계열인 것 같습니다. CLR도 많이 담았어요. 이 아이가 원종 라라. 새 아이, 새 얼굴이 사는. 오늘은 비가 오고 이러니 이 아이들 다 하엽 정리를 깨끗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하엽 정리 못하고 먼저 찍어서 죄송해요. 이따 바쁜 시간이 되면 제가 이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오늘도 넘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찍는답니다. 이 아이 혹시 이 아이를 아세요? 이 아이가 러우철화랍니다. 러우철화 금이에요. <laughs> 러우금이에요. 볼까요? 맞네. 러우금 맞아요. 근데 참 이쁠 것 같아요. 러우 자체가 물도 잘 들고 이쁘잖아요. 그런데 금이 있으면 더 이쁘게 물드는 거 아시잖아요. 너무 이뻐요. 딱 제 마음에 드는 아이랍니다. 러우 금도 두 아이 데리고 왔어요. 얼굴도 많고요. 이 아이를 키우면 또 러우 자체가 무탈하게 잘 크잖아요. 그죠? 이쁜 러우 금이었고요. 이 아이는 맞춰보세요. 이 아이가 물들면 엄청 멋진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금이에요. 이 아이가 비욘세 금이랍니다. 그런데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이 아이도 비욘세 금. 그런데 보니까 돌기도 있어요. 비욘세 돌기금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 아이도 비욘세 금이랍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이쁘죠? 이렇게 다섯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지금은요, 가격이요, 어디가 있지? 비싸요. 살짝 보이시죠? 이래요. 아무튼 이쁘니까, 금이니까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 보렵니다. 비욘세 금이었고요. 그리고 또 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무슨 금인가 아세요? 이 아이가 C 플러스 금이랍니다. 금은 역시나 가격이 좀 있어요. 그렇지만 C 플러스 자체가 너무 멋진 아이거든요. 색감도 이쁘게 물이 들고. 근데 이 아이는 금이랍니다. 금이면 얼마나 더 이쁠까요?
이쁘게 이쁘게 일곱인에서 예쁘게 자라자 이 아이가 C 플러스 금이었습니다. 그리고요, 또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도 아예 하엽을 정리 못했어요. 이 아이가 펜지 군생이거든요. 얼굴이 아주 다져져 가지고 너무 이뻐요. 약간 둥근, 살짝 파운 둥근 분에다가 이 아이를 정리해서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펜지. 너무 이쁘네요. 이 아이들이 펜지였습니다. 그리고 블루조이가 왔어요. 저번에 너무 없어서 찾는 분들은 많았는데 없어서 또 아이들을 입양시켜 왔습니다. 이 아이가 블루조이. 색감이 요즘에 비슷비슷하죠. 암튼 깨끗해요. 은은하게 들은 파스텔 색감으로 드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군생인데요. 벨타나랍니다. 죄송해요. 자꾸 목이 간질간질해요. <clears throat> 벨타나가 우리 이 얼굴 하나만 몇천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5 얼굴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큰 군생은 좀 가격이 있었는데 이 아이는 적당한 크기니 너무 커도 집에서는 키우기가 좀 부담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딱 좋은 사이즈 벨타나랍니다. 이 아이도 딱 두 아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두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파스텔 군생이에요. 가격도 착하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이 아이도 파스텔, 아우, 아가들이요. 그런데 여기는 철화가 있다. 와, 파스텔. 얘가 제일 특이한 애예요. 아마 이 아이는 빨리 시집을 가버릴 것 같아요. <laughs> 영상 올라가기 전에도 나갈 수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 아이가 파스텔 군생이었고요.
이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문스톤이랍니다. 문스톤을 어제 저기 멀리 화성 언니가 다 <laughs> 입양시켜 가셨거든요. 그래서 없어서 또 우리가 필요해서 또 데리고 왔답니다. 딱히 가니까 마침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문스톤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뒤에 있는 아이들도 파스텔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청성민. 지금은 아주 목대는 있고 딱 수형은 좋은데 색감이 덜 묵어서 그런지 아직 이쁜 색감이 안 나요. 예전에 큰 대품 청성민 색감 보여드렸잖아요. 그 수년 동안 그렇게 만든 거예요. 하루아침에 쉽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 아이가 이제 해를 넘겨 넘겨 그런 이쁜 복숭아 색깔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가 청성미 큰 잎장은 뿔긋한데 그래도 이제 지나다 보면 한 계절 두 계절 지나다 보면 아마 이뻐질 거예요. 이 아이들 아마 제가 노숙을 시키면 더 빨리 멋져지겠지요. 이 아이가 청성미인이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보여드릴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 잎장도 도톰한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가 제가 소품 아이들을 보면서 이 아이가 누굴까 누굴까 했는데 이 아이가 런요인데요. 좀 도톰해요, 잎장이. 이 아이가 하트 런요니래요. 잎장이 하트 모양 맞아요. 그죠? 그래서 하트 런요니라고 한답니다. 보실래요? 하트 모양 맞죠? 이 아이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 이쁘거든요. 이 아이도 한 10cm는 넘겠어요. 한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런요니, 하트 런요니. 말이 잘 안 나와요, 글쎄. 이 아이들이 하트 연요니였습니다. 런요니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요, 이 앞전 영상에 제가 군생으로 두 아이 보여드렸던 파이브스타예요. 근데 이 아이가 그 아이보다는 많이 작지만 이렇게 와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로 키워도 멋지잖아요. 어제 그 아이는 좀 더 컸지만 가격이 좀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파이브스타라는 아이랍니다. 이쁘네요. 역시나 이뻐요. 이 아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분 혹시 아시죠? 저희는 이분을 이제 분갈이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아이도 더 크고 더 멋질 거니까. 이 아이가 하트 런요니 아니고요. 파이브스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일곱빛깔 다육농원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아침에 출근해서 사진을 찍어 본답니다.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일하고 모레는 또 계속 비가 온다고 하니 계속 이 아이들을 비를 맞춰야 되나 고민도 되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너무 많이 <laughs> 가득 차서, 요 아이는 우리 막내 아들이 저번에 합식으로 심어놓은 아이들이랍니다. 좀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앞이 한번 볼게요. 꼼꼼하게 가지런히 잘 심어 두었네요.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염자인데요. 아주 잎장이 작은 미니 염자 같아요. 염자가요, 가격도 저렴하고 착하고 또 키우기도 괜찮잖아요. 네, 이렇게 심어 보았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티지아. 이 아이도 아마 우리 아이가 심었나 동생이 심었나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요가 나나후쿠미니 합식이에요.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그리고 수연이 잎장이 너무 안 펴서 계속 담가놓고 저면 관수하면서 담가놓고 했던 잎장이 이렇게 살아났답니다. 그리고 색감이 너무 좋은 파리다 프린스 노숙을 시켰더니 이렇게 이쁘게 물을 들여주네요. 그리고 온슬로우 대품이에요. 그리고 저번에 보았던 파피스 로즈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꼬맹이들이에요. 우리 일곱이네 보물 아이들 꼬맹이 소품들이랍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고르는 재미도 쏠쏠하거든요. 이 아이가 큐빅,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큐빅이랍니다. 아가들도 달고 있어요. 그리고 작은 꼬맹이 월미인도 있네요. 보랏빛이 돌아요. 보시면 염자들도 있고요. 청구지묘도 있고 여러 아이들이 뭐 미인에서부터 여기는 파랑새예요. 이제 비도 맞고 비보약 먹었더니 이렇게 통통해졌답니다. 여기에 원종 자라고 흑자라고사예요. 이 아이는 흑계리도 있고 이렇게 노숙할 때 장마 때만 아니면 저희는 참 좋은 그런 노숙하는 장소예요. 그리고 뒤로 돌아보면요, 이제 여기는 바이솔 종류도 있어요. 이렇게 종류별로 바이솔이 있고요. 또 저쪽에 가면 또 바이솔이 있답니다. 그리고 당인, 미니 당인이래요. 이 아이들이 물고파 하길래 밖에다 놓고 수시로 물을 줘요. 저녁 때, 오후에 퇴근하기 전에 물을 주거든요. 잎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거 화제 금도꽃이네요. 와, 을려심이 꽃이 폈어요. 노랗게. 그냥 보게 둘라고요. 오렌지 에보니도 있고, 오렌지 립스틱도 있고요. 한스 에보니도 그냥 노숙을 시킨답니다. 안다미로가 하우스 안에 조그만 아이는 입을 꼭 다물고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laughs> 물을 많이 먹었어요. 배부른가 봐요. 통통하네요. 샤이키도 있고요. 보석이에요. 이 아이가. 연두연두한 애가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답니다. 이 아이가 보석. 바나나 미인도 있고요. 문버스트. 이 아이가 적기성인데 새로 나온 적기성이래요. 이렇게 저희들 이 아이들을 다 노숙시켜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너무 이쁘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가 조이 뭔가 제가 영상으로 이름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꽃피는 염자 좀 커요. 밖에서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으니. 그리고 이 아이는 흑계리 변이. 이 아이는 그런데 조금 전에 판매되었어요. 새 주인 찾아 시집을 가는 아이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쁜 모습 이렇게 담아둬야 될 것 같아서 흑길이보다는요 입장이 많이 짧아요. 연봉처럼 약간 둥글둥글한데 얘가 잎장 끝이 좀 보면 금이 오는 듯한 변이가 생겨요. 근데 너무 따글거리고 너무 이쁘거든요. 보실래요? 여기 보면 보이실까요? 예. 잎장이 금줄이 생기듯 이렇게 줄이 오죠. 근데 멋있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가 흑길이에요. 일반 원종 흑길인데 많이 다르죠. 근데 이 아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캉캉 대품도 있고요. 뿌리를 잘 입었어요. 그리고 석연화. 날이 더우니까 이렇게 핑크색보다는 약간 연한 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묵은둥이에요. 이 아이는 칠복수, 7가지 복을 가져다 준다는 말이 있는 칠복수랍니다. 이 아이는 올해 한번 밖에서 완전 노숙을 한번 시켜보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모습이에요. 아직 이제 소독도 저희를 다 했거든요. 그런데 아직 벌레가 끼는 기미는 보이지 않아서 우선은 그냥 두고 온답니다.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 그리고 여기는 보면 야곱세니금도 있고요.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는, 그리고 희성도 지금 물이 이쁘게 들고 있고요. 화제는 완전 불났고요. 레티지아가 이제 좀 물이 들었어요. 저번에 비 맞고 푸릇푸릇했는데 다시 이 끝이 불긋불긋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청솔도 있고 적기성, 이 아이가 양로예요. 얘가 화제금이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노숙을 하고 있답니다. 홍매화도요. 그리고 밑으로 또 보면은요, 이게 핑크 용월이에요. 이 아이들이 아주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작은 포토의 아이들. 그리고 진주목걸이 노랗게 꽃이 피었고요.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작은 아이들. 예. 그리고 바이솔도 와, 아가들이 엄청 크고, 아, 이거 합식해놓으면 참 멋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저도. 그리고 애심도 있어요. 맞고요. 을여심보다는 좀 다르죠.
그리고 벨루스 꽃이 피었어요. 피려고 지금 꽃봉오리를 맺고 있답니다. 잠시 전화 받고 또 하겠습니다. 일곱이네 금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비가 더 많이 와서 빗소리가 아주 커요. 하우스는 참 요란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더 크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랍니다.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랍니다. 큰 아이는 이제 시집을 갔고, 이제 작은 아이 오늘 또 한 아이 더 데리고 온 아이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죠? 가격이 이 한두에도 가격이 있더라고요. 이 아이가 분치가 되면 가격이 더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한 아이를 더 업어왔답니다. 이쁘게 만들어서 붙여서 시집 보내려고요. 이 아이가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든 스테이트 금. 화면상으로는 약간 노란빛에 가까운 노란 연한 주황빛인데요. 실물은 완전 핑크핑크예요. 요 하얀 부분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는 그렇게 완전 큰 사이즈는 아니고 그렇다고 적은 건 아니고 딱 키우기 좋은 알맞은 사이즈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금인데 이 아이가 해리왓슨 금인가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금을 보여드리는데요. 비 오는 날이라 그런지 더 이뻐 보여요. 그리고 뒤에는 보여드릴게요. 젠틀리자 금이래요. 이 아이가 얼굴이 많은 대식구가 있고요. 잎장이 이쁘고 이쁘게 물도 들어있고 괜찮아요. 좀 사이즈가 크면 솔직히 키우기 부담스럽잖아요. 특히나 베란다에서는 장소 때문에. 그런데 지금 사이즈들은 다 적당히 괜찮고요. 이 아이가 조세린 조이금인데요. 잎장 한번 보세요. 그림 그려놓은 것 같으죠? 나무 한 그루를 어느 화가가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신비로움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요. 여기도요.
좀 특이한 그런 금이랍니다. 그리고 이 앙판금도 있고요. 색감이 비가 와서 그런지 참 싱그러워요, 더. 그리고 이 아이가 마케베니아 금. 은은하니 참 이쁘죠. 살짝 핑크빛이 도는 그런 아이랍니다. 아, 페리도트가 색감이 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마케베니아 금. 이런 아이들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비바칠레. 물들면 참 이쁘고 꽃이 피면 이쁘다고. 그런데 벨로스 꽃처럼 그렇게 이쁜데요. 그거보다 더 이뻐요. 꽃 색감이 달라요. 유난히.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제 다 시집가고 혼자 남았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이쁘게 물도 지어주고 꽃대도 올려주고 참 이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비바 칠레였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트럼펫 핑키. 작은 아이도 있었지만 이 아이는 좀 얼굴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올 때는 입장이 길쭉길쭉 했는데 지금은 다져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래서 얼굴 입장도 작아지면서 짧아지면서 이뻐요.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참 이쁘겠죠? 그리고 이 아이도 샤포테. 그리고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세쿤다가 참 이뻐서 한번 더 보여드려요. 세쿤다 바이낸스 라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근데 물들면 참 이쁜 아이인데 아주 이 아이도 입장이 짜글짜글 이뻐졌어요. 로제트가 아주 귀여워요. 물듦도 이쁘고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일곱이네는 오늘 이렇게 보여드려요. 그리고 비가 오는 날 따끈한 차 한잔 드시면서 우리 다육이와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리고 일곱이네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진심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꼭 영상 보시고 저에게 힘이 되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고 행복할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행복하세요. 오늘 일곱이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